이 시간은 무티 투 설치하고 콘센트 이제 그 조립할 때 커버하고 한번 설명해 볼게요. 이 무티를 요렇게 만드세요. 요런 식으로. 그러니까 콘센트 넣기 전에 요 정도로 만드시면 돼요. 요렇게 요를 만들어 놓고 요 볼트 있죠? 볼트를 이렇게 손으로 회전을 합니다. 그러면 회전하면 콘센트 천정에 대이 안 돌 때까지 하고 난 뒤에 스톱. 그 다음에 이제 다 올라갔으면 그때는 이 너트를 조입니다. 요렇게 요렇게 만들어 가지고 요렇게 집어넣어요. 좀 더 기네요. 좀 요렇게 해가지고 넣습니다. 하고 나서 말씀드린 대로 볼트를 이제 또 회전을 시킵니다. 볼트를 볼트를 그러면 이제 천정까지 올라갔어요. 딱 이제 다 안 도네요. 설치는 여기 보면 콘센트에 보면 턱이 있거든요. 단차 뒤에 여기 하시면 돼요. 그 다음에 볼트를 이제 손으로 이제 어느 정도 돌렸다 치고, 그 뒤부터는 이제 너트를 또 손으로 돌립니다. 너트를 안 돌 때까지 이제 다 돌았어요. 나서 요 스패너를 보내드리거든요. 요거를 이렇게 조입니다. 이렇게. 음. 그러니까 콘센트가 좀 넓은 데는 작업하기 좀 편하고 좁은 데는 좀 불편하고 좀 그래요. 이렇게 됩니다. 이제 그러면 얘가 짱짱해집니다. 약간 너무 막, 너무 막 세게 안 쪼셔도 됩니다. 요까지 하고 나서 이제 이제 무티 이제 우리 보드 달면 되는데, 여기 보면 이렇게 콘센트가 이랬거든요. 콘센트도 이렇게 이제 커버를 이제 뗐단 말이에요. 그러면 콘센트도 요 놈이 다 이렇게 분리가 돼요. 이렇게 여기 보면 일자 드라이브 있거든요. 일자 드라이브를 이제 요 눌러요. 그리고 빠져요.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렇게 빠집니다. 이제 빠진 상태에서 얘를 요렇게 하면 되죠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면 설치가 돼요. 그러면 요 콘센트 그대로 씁니다. 그 다음에 뭐 이제 요 콘센트가 좀 깊을 때가 있거든요. 깊을 때는 요 깊이 연장 볼트가 요래 있거든요. 이렇게 꼽고 이렇게 꼽아요. 꼽고 이렇게 꼽아요. 그러면은 비교해 보면은 차이가 나죠. 보통 보면 한 뭐 어떨 때는 한 일 센티미터 이래 모자라는 경우도 있거든요. 좀 까리까리한데, 아, 하여튼 그, 뭐, 그 정도, 어, 뭐, 요렇게 깊이 연장 볼트를 쓰시면 돼요. 주문하실 때 미리 다 열어보고 하시는 게 제일 좋은데, 대다수 보면 열어보지 않고 주문하시거든요. 근데 보면 또 깊이가 너무 깊다든지 뭐 그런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웬만하면은 전화 주시면은 깊이도 한번 열어보시고 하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그리고 또 깊이 연장 볼트도 그래 금액이 얼마 안 하기 때문에 막 귀찮으면은 그냥 깊이 연장 볼트도 같이 구매하시면 돼요. 이상 무티투하고 콘센트 뭐 좀 커버 좀 하고 설명을 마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